여러분, 소금 한 줌이 인생의 방향을 바꿀 수 있다면 믿으시겠어요? 설마 소금이 그런 힘이 있겠어? 하고 웃으셨죠. 그런데요, 진짜 부자들의 집을 가보면 공통점이 하나 있습니다. 그건 바로 눈에 잘 띄지 않는 곳에 소금이 반드시 놓여 있다는 것. 그냥 장식이 아닙니다. 그 소금이 바로 복이 들어오는 문을 지키는 비밀 장치입니다. 지금 여러분 집 안을 떠올려 보세요. 아무 일도 없는데 이유 없이 돈이 줄줄 새고 가족 간의 대화가 줄어들고 분위기가 무겁게 느껴질 때가 있지 않나요? 그건 단순한 우연이 아닙니다. 그건 이미 집 안에 기운이 막혀 있다는 신호입니다. 풍수에서는 이런 현상을 탁기, 탁기라고 부릅니다. 말 그대로 기운이 썩은 상태죠. 그리고 이 탁기는 여러분이 아무리 노력해도 돈의 흐름, 사람의 인연, 기회의 문을 막아버립니다. 이건 노력으로는 해결되지 않습니다. 공간의 기운을 바꾸는 정화의식이 필요합니다. 그걸 해주는 게 바로 소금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게 있어요. 소금은 아무 데나 두면 안 됩니다. 잘못된 자리에 두면 오히려 좋은 기운까지 빨아들여 복을 없애버립니다. 실제로 제가 자문했던 어느 사장님은요. 소금 풍수 좋다더라 하고 주방 여기저기에 막 소금을 두셨다가 한 달도 안 돼 매출이 반 토막이 났습니다. 왜냐하면 그분이 소금을 기운이 빠져나가는 자리에 올려놨기 때문이죠. 즉, 소금이 재물을 막아버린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 영상을 보신다면 반드시 제가 알려드리는 그 세 곳에 정확히 소금을 두셔야 합니다. 대충 해도 되겠지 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풍수는 방향과 자리가 생명입니다. 같은 소금이라도 어디에 두느냐에 따라 복이 들어오느냐 나가느냐가 결정됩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께 부자들이 실제로 소금을 두는 세 곳을 정확히 알려드릴 겁니다. 현관, 주방, 화장실. 이 세 곳이 바로 운의 관문입니다. 현관에선 기운이 들어오고 주방에선 재물이 머무르며 화장실에선 복이 새어나갑니다. 이 세 곳 중 하나라도 틀리면 기운의 균형이 무너져 재물이 흩어집니다. 그러니까 꼭 이 영상대로만 하셔야 합니다. 다른 블로그나 영상의 방법과 섞지 마세요. 풍수는 기운의 흐름을 잡는 기술이라 잘못된 위치 하나가 전체 균형을 무너뜨릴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이 끝날 때쯤 여러분은 느끼실 겁니다. 아, 이게 진짜 부잣집의 비밀이었구나. 그리고 아마 영상이 끝나기도 전에 손이 먼저 소금통을 찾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지금 바로 댓글에 이렇게 적어보세요. 대운 들어온다. 그 한마디가 시작입니다. 그 말 자체가 여러분의 기운을 여는 주문이 됩니다. 이제부터 저는 여러분께 소금에 숨겨진 풍수 원리와 정확한 위치, 방향, 그리고 교체 주기까지 하나도 빠짐없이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건 단순한 인테리어 팁이 아닙니다. 기운의 문을 여는 의식, 즉 복이 들어오는 문을 여는 행위입니다. 소금 한 줌으로 여러분의 집에 흐르는 기운을 완전히 바꾸는 방법. 지금부터 하나씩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모든 기운은 문으로 들어옵니다. 풍수에서는 현관을 운의 관문이라 부릅니다. 이 문이 깨끗해야 집 안 전체의 기운이 맑게 흐르고 재물의 길, 사람의 길, 기회의 길이 열리죠. 그런데 요즘 대부분의 집은 이 현관이 막혀 있습니다. 신발, 택배 상자, 먼지, 그리고 눌린 공기들. 이런 것들이 좋은 기운의 흐름을 완전히 막아버립니다. 심지어 현관이 어두운 집은 이미 복이 들어오지 못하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소금을 두는 첫 번째 자리. 그 시작은 바로 이 현관입니다. 소금은 단순히 먼지를 막는 게 아니라 기운의 필터 역할을 합니다. 들어오는 모든 기운 중에서 좋은 기운만 통과시키고 나쁜 기운은 문턱에서 걸러내는 것이죠. 그럼 어떻게 두어야 할까요? 순서대로 하나씩 알려드릴게요. 일 단계 현관 정리와 바닥 청소. 먼저 현관의 바닥을 깨끗하게 비워야 합니다. 신발은 두세 켤레만 두고 나머지는 신발장 안으로. 현관 바닥을 젖은 걸레로 닦고 마지막에 마른 걸레로 완전히 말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탁한 기운은 습기 속에 숨어 있기 때문에 습한 바닥 위에 소금을 두면 정화 효과가 떨어집니다. 청소를 마쳤다면 잠시 현관문을 열고 바깥의 공기를 안으로 들이세요. 그건 단순한 환기가 아니라 이제 새로운 기운을 맞이하겠다는 의식입니다. 이 의식 하나로 공간의 기운이 바뀝니다. 이 단계 소금, 그릇 준비. 그릇은 작은 도자기나 유리 재질이 좋습니다. 금속이나 플라스틱은 피하세요. 그릇은 깨끗이 씻어 햇빛에 한 번 말리면 그 자체로 양기의 에너지가 깃듭니다. 소금은 하얗고 순수한 천일염을 사용하세요. 요리에 쓰는 고운 소금도 괜찮지만 되도록 자연 그대로의 입자가 큰 소금이 더 강한 정화력을 가집니다. 소금은 자연의 결정이기 때문이죠. 삼 단계 소금의 정확한 위치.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현관 안쪽 바닥의 양쪽 모서리에 소금 그릇을 각각 하나씩 두세요. 왼쪽 그릇은 들어오는 기운을 정화, 오른쪽 그릇은 정화된 기운을 집 안으로 흘려보내는 역할을 합니다. 절대 문 앞에 두지 마세요. 문이 열릴 때 발에 차이거나 문틈에 너무 가까이 있으면 좋은 기운까지 막아버리는 결과가 됩니다. 가장 이상적인 위치는 현관문을 열었을 때 눈에 직접 보이지 않는 구석이에요. 예를 들어 신발장 아래 모서리나 문에서 한 뼘 정도 안쪽의 좌우 구석. 이곳이 바로 운의 필터 포인트입니다. 사 단계 의식의 언어. 소금을 놓을 때는 마음속으로 이렇게 말해보세요. 이 집의 문이 맑아지고 복이 들어옵니다. 이건 주문이 아닙니다. 풍수에서 말하는 의식의 언어예요. 마음의 파동이 기운의 방향을 정하기 때문에 그 한마디로 정화의 흐름이 완성됩니다. 오 단계 교체 시기와 버리는 법. 현관의 소금은 보름마다 한 번 교체하세요. 만약 색이 변했거나 축축해졌다면 그건 이미 탁기를 다 흡수한 신호입니다. 그 즉시 새 소금으로 바꿔주세요. 버릴 때는 절대 그냥 쓰레기통에 넣지 마세요. 신문지에 감싸서 밖으로 내보내며 수고했어 한마디 해주세요. 이 한마디가 정화의 흐름을 끊기지 않게 합니다. 여러분, 현관은 재물의 길이 들어오는 문입니다. 이 문이 막혀 있으면 아무리 열심히 살아도 돈의 흐름이 새어나갑니다. 반대로 이 문이 맑으면 복이 머무르고 기회가 찾아옵니다. 지금 이 순간 현관의 모서리에 소금 한 줌을 올려두세요. 그 한 줌이 오늘 이후 여러분의 대운을 여는 첫 번째 열쇠가 될 겁니다. 여러분, 풍수에서 주방은 재물의 심장이라고 부릅니다. 그 이유는 단 하나, 불의 기운이 살아있는 공간이기 때문입니다. 불은 돈의 흐름, 즉 활력과 순환을 상징합니다. 그런데 이 불의 기운이 너무 세거나 반대로 너무 약하면 돈이 새거나 재물의 흐름이 멈춰버리죠. 한마디로 말해 주방의 불이 곧 재물의 불입니다. 그래서 조상들은 항상 주방의 기운을 정화하고 조율했습니다. 그 도구가 바로 소금입니다. 일 단계 불과 물의 충돌을 막아라. 지금 여러분의 주방을 한번 떠올려 보세요. 가스레인지와 싱크대가 너무 가깝게 붙어 있지는 않나요? 이건 풍수에서 가장 흔한 재물운 누수 구조입니다. 왜냐하면 불과 물이 맞붙으면 기운의 충돌이 생기기 때문이죠. 불은 재물을 일으키고 물은 그 재물을 흘려보냅니다. 그 둘이 싸우면 어떻게 될까요? 결국 불이 꺼지고 돈의 흐름도 함께 사라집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꼭 하셔야 할 일, 바로 그 불과 물 사이에 소금을 두는 것입니다. 이건 단순한 장식이 아닙니다. 기운의 완충 장치예요. 이 단계 소금의 위치, 불과 물의 경계선, 가스레인지와 싱크대 사이, 가장 가까운 중간 지점에 작은 종지나 유리, 그릇을 하나 두세요. 그 안에 하얀 천일염을 한 줌 정도 넣습니다. 입자가 굵고 순수한 게 좋습니다.
이 소금은 불의 기운이 너무 강해지는 걸 막아주고 물이 재물의 불씨를 끄지 않도록 균형을 잡아줍니다. 즉, 이 자리의 소금은 집 안의 에너지 밸런서 역할을 하는 것이죠. 소금을 둘 때는 마음속으로 이렇게 말해보세요. 불의 기운은 재물을 일으키고 물의 기운은 복을 지킨다. 이 짧은 말이 기운의 회로를 열어주는 의식입니다. 삼 단계 주방 전체 기운 정화. 혹시 요리할 때 자주 다투거나 이상하게 주방에 들어오면 피곤하고 답답한 느낌이 드시나요? 그건 주방이 열은 많은데 흐름이 막혀 있다는 신호입니다. 이럴 땐 소금 한 줌을 손에 쥐고 주방 바닥을 중심으로 시계 방향으로 천천히 돌며 조금씩 뿌려보세요. 이건 옛날 상인들이 장사 전에 하던 소금 정화 의식입니다. 소금이 공기 중에 묵은 기운을 흡수해 불의 기운이 다시 맑아지게 만들어줍니다. 단, 다 끝난 뒤에는 반드시 빗자루로 쓸어내고 그 소금을 밖으로 내보내세요. 그렇게 해야 탁기가 집 안에 남지 않습니다. 사 단계 불의 양기 양치를 깨우는 타이밍. 소금은 해가 있는 시간에 교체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주방의 소금은 불의 기운을 다루기 때문에 태양의 양기와 맞아야 기운이 순환합니다. 가장 좋은 시간은 오전 열 시에서 오후 한 시 사이. 그때 소금을 새로 갈면서 이렇게 말하세요. 오늘의 빛이 우리 집 재물의 불을 다시 밝힌다. 이건 단순한 말이 아닙니다. 이 말을 할 때 의식의 주파수가 공간의 기운을 재정렬합니다. 풍수는 눈에 보이지 않는 진동의 조율이니까요. 오 단계 소금의 색이 바뀌면? 만약 소금이 회색빛으로 변하거나 눅눅해지고 냄새가 나기 시작했다면 그건 이미 재물운을 막고 있던 탁기를 다 흡수했다는 신호입니다. 그 즉시 버리고 새 것으로 교체하세요.
버릴 때는 물에 녹여 흐르는 물로 보내면 됩니다. 이제 나쁜 기운은 흘러가고 새로운 재물이 들어온다. 이 한마디와 함께요. 이제 여러분의 주방은 단순한 요리 공간이 아니라 재물의 에너지 센터로 바뀌었습니다. 가스레인지 옆에 둔 그 한 줌의 소금이 불의 열기를 다스리고 그 열을 돈의 흐름으로 바꾸는 힘을 낼 겁니다. 기억하세요. 현관은 복이 들어오는 문, 주방은 재물이 머무는 곳입니다. 이 두 곳의 기운이 연결되면 복의 흐름이 끊기지 않고 순환하기 시작합니다. 지금 주방에 소금을 올려두셨다면 여러분 집의 재물의 불씨가 다시 켜졌습니다. 오늘 그 소금이 여러분 가정의 재물 필터가 될 겁니다. 여러분, 풍수에서 화장실은 재물운이 새어나가는 자리입니다. 물이 흐르고 냄새가 돌고 음기가 쌓이는 공간이기 때문이죠. 아무리 깨끗해도 기운의 구조상 돈이 빠져나가기 쉬운 곳입니다. 조금 무서운 말 같지만 제가 실제 상담을 하면서 본 사례 중에 사업이 잘 나가다가 갑자기 매출이 떨어졌다는 분들 대부분이 공통적으로 화장실 풍수가 엉망이었습니다. 특히 소금을 잘못 둔 경우 복이 막히는 게 아니라 직접 빠져나가고 있던 것이죠. 일 단계 화장실의 기운은 빠짐의 기운이다. 풍수에서는 물이 흐르는 방향이 곧 운의 방향이라고 봅니다. 즉, 물이 내려가면 기운도 같이 내려갑니다. 변기, 세면대, 배수구 모두 기운이 빠지는 통로입니다. 이 통로를 막지 않으면 집안의 재물운이 물처럼 새어나가게 됩니다. 그렇다고 물길을 막을 수는 없죠. 그래서 필요한 게 바로 소금의 정화력입니다. 소금은 물의 탁기를 흡수하고 기운이 빠져나가는 통로의 정화의 필터를 만들어줍니다. 이 단계 소금의 위치, 재물의 문턱을 막아라. 가장 효과적인 자리는 변기 옆 구석입니다. 변기의 바로 옆, 발에 닿지 않는 모서리에 작은 그릇에 담은 소금을 한 줌 두세요. 이건 돈이 빠져나가는 통로를 정화하고 봉합하는 자리입니다.
그리고 하나 더. 세면대 밑쪽 배수관 근처에도 작은 소금 그릇을 하나 더 두세요. 물이 내려가는 그 자리에 정화의 파장을 만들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주의할 점. 절대 젖은 곳에 두면 안 됩니다. 물이 닿아 소금이 녹으면 정화작용이 끝나버립니다. 그때부터는 오히려 탁한 기운을 머금은 물덩어리가 되어 운을 더 막을 수 있습니다. 반드시 건조한 곳에 두세요. 삼 단계 창문이 있다면 기운의 통로를 지켜라. 화장실에 창문이 있다면 그건 기운이 빠져나가는 두 번째 출구입니다. 그래서 창가 모서리에도 소금을 한 그릇 더 두면 좋습니다. 이건 바깥으로 빠져나가는 복을 잡아주는 역할을 하죠. 이 세 자리 변기 옆, 세면대 밑, 창가. 이 세 곳에 소금이 있으면 운의 누수 통로가 완전히 차단됩니다. 이건 부잣집 화장실에서 거의 다 쓰는 기본 공식이에요. 사 단계 불빛과 향으로 마무리리. 화장실은 음기가 강한 공간이라 소금만 두면 공간이 너무 무거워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소금 정화 후에는 밝은 조명이나 은은한 향으로 마무리하세요. 작은 향초나 디퓨저도 좋습니다. 이건 단순한 인테리어가 아니라 정화된 공간의 양기를 채우는 과정입니다. 비움과 채움은 풍수의 핵심 원리이기 때문이죠. 오 단계 교체 시기와 의식. 화장실 소금은 일주일에 한 번 교체하세요. 다른 공간보다 탁한 기운을 훨씬 빨리 흡수하기 때문입니다. 교체할 때는 절대 밤에 하지 마세요. 밤은 음기가 강해서 탁한 기운이 새 소금으로 옮겨갈 수 있습니다. 가장 좋은 시간은 낮 열한 시에서 오후 한 시 사이. 햇빛이 가장 강한 시간대에 새 소금을 두면 양기의 기운이 들어와 공간이 완전히 맑아집니다. 버릴 때는 신문지에 쌌어. 고마워, 수고했어 한마디 하고 밖으로 내보내세요. 그 한마디가 정화의 고리를 완성하는 주문이 됩니다. 풍수의 비밀. 소금이 복을 지키는 문장이 된다. 소금은 단순한 흡수체가 아닙니다. 그 자리에 정화된 의식이 머물면 소금은 하나의 문장이 됩니다. 기운이 드나드는 통로에 그 문장을 새기면 복이 다시 들어오고 머무는 자리를 찾게 되죠. 결국 화장실의 소금은 재물이 새지 않게 문을 닫는 열쇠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그 문을 스스로 지키는 주인이 되는 것입니다. 이제 여러분의 화장실은 단순한 위생 공간이 아니라 복을 지키는 보호막으로 바뀌었습니다. 오늘부터 흐르는 물이 단순한 배수가 아니라 탁한 기운을 씻어내고 새로운 재물의 길을 열어주는 강이 될 거예요. 여러분, 이제 여러분의 집은 단순한 공간이 아니라 기운이 살아 숨쉬는 생명체가 되었습니다. 현관에선 복이 들어오고 주방에선 재물이 머무르며 화장실에선 복이 빠져나가지 못하도록 막아졌습니다. 이 세 곳이 맑아졌다면 그 순간부터 이미 여러분의 집은 대운이 흐르는 구조로 바뀐 겁니다. 풍수는 복잡한 철학이 아닙니다. 기운의 순환, 즉 정화하고 채우는 흐름이에요. 탁한 기운이 쌓이면 복이 막히고 맑은 기운이 돌면 삶이 자연스럽게 풀립니다. 이 모든 것을 가능하게 하는 힘. 그건 거창한 인테리어도 값비싼 장식품도 아닙니다. 단돈 천 원짜리 소금 한 줌이 그 시작이었습니다. 일 단계 정화의 완성은 감사다. 풍수에서 말하는 가장 강력한 기운은 바로 감사입니다. 소금은 기운을 흡수하고 정화하지만 여러분의 감사하는 마음이 그 작용을 완성시킵니다. 소금을 새로 두거나 교체할 때 이렇게 조용히 말해보세요. 오늘도 복이 머물고 좋은 기운이 흐릅니다. 감사합니다. 이건 단순한 말이 아니라 공간과 여러분의 의식이 서로 연결되는 의식의 언어입니다. 그 한마디로 여러분이 만들어낸 정화의 순환이 완성됩니다. 이 단계 소금의 순환은 곧 운의 순환. 소금은 영원하지 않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탁기를 머금고 제 역할을 마칩니다. 그래서 풍수에서는 정화는 곧 순환이라고 말합니다.
보름마다 혹은 한 달에 한 번 소금을 교체하면서 그릇도 함께 씻어 말리세요. 그때 마음속으로 이제 새로운 복이 들어온다. 이렇게 선언해 보세요. 이건 단순한 관리가 아니라 기운의 리셋 의식입니다. 그 순간 집의 파동이 다시 정리되고 막혀있던 운의 흐름이 새로 열립니다. 삼 단계 정화 후엔 빚을 채워라. 기억하세요. 정화는 비우는 것이고 복은 채우는 것입니다. 소금이 탁한 기운을 빨아들였다면 그 빈 자리에 양기를 채워야 합니다. 작은 화분, 향긋한 디퓨저, 혹은 따뜻한 조명을 켜두세요. 이건 단순한 장식이 아닙니다. 비워진 공간에 밝은 파동이 들어오면 그 집은 복이 머무는 집으로 바뀝니다. 사 단계 마음이 곧 풍수다. 많은 사람들이 풍수를 인테리어로만 생각합니다. 하지만 진짜 풍수는 마음의 배치입니다. 어떤 마음으로 그 소금을 두느냐에 따라 결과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무심히 두면 단순한 조미료일 뿐이지만 이 소금이 내 집의 기운을 맑히고 우리 가족의 복을 지킨다. 이렇게 믿고 두는 순간 그건 의식이 깃든 풍수로 바뀝니다. 풍수의 본질은 결국 마음입니다. 기운은 의식을 따라 흐르고 의식은 마음에서 비롯되니까요. 오 단계 지금 대운의 문을 여세요. 이제 여러분에게 필요한 건 단 하나, 행동입니다. 오늘 당장 소금을 준비하세요. 그리고 제가 알려드린 현관, 주방, 화장실 이 세 곳에 정확히 두세요. 그 순간부터 집의 공기가 달라질 겁니다. 답답했던 마음이 조금 가벼워지고 작은 좋은 일들이 하나씩 들어오기 시작할 거예요. 그건 우연이 아닙니다. 기운의 흐름이 바뀐 신호입니다. 마무리. 여러분, 소금 한 줌은 작지만 그 안엔 태양과 바다, 바람의 에너지가 응축돼 있습니다. 그 순환이 바로 운의 순환이에요. 오늘부터 그 순환이 여러분의 집에서도 다시 시작됩니다. 기운이 정화되고 복이 머무르고 재물이 흐르는 길이 열릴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 모두에게 진심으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대운 들어옵니다. 댓글에 그대로 적어보세요. 그 한마디가 여러분의 운을 여는 첫 주문이 됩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로 이 기운을 이어가세요. 소금 한 줌의 기운이 여러분의 집에, 마음에, 삶에 맑은 빛으로 스며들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